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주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제263회 진주시의회 임시회가 지난 3월 12일부터 3월 17일까지 4일간 열렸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의원 발의 조례안 3건을 포함한 조례안 8건 등 모두 10건의 안건이 처리됐습니다. 특히 의원들은 지역 현안과 관련해 15곳의 현장 방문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진주시 의원들이 발의한 조례안 3건이 통과됐습니다. 먼저 정용학 의원 외 18명이 발의한 진주시 지역 농산물 이용 촉진 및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 조례안이 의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조례안은 지역 농산물 소비 촉진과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를 도모해 농업인 소득 증대 및 소비자 이익 보호를 위해 발의됐습니다. 최지원 의원 외 16명이 발의한 진주시 외국인 근로자 관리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도 통과됐습니다. 조례안은 지역 중소기업의 주요 인력이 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해 노동환경 개선과 복지 증진 등 외국인 노동자의 삶의 질 향상에 이바지하고자 발의됐습니다. 임기향 의원 외 3명이 발의한 진주시의회 의원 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 조례안도 제정됐습니다. 조례안은 국민권익위원회의 부패 영향평가 개선 권고사항을 반영해 의원 연구단체 정책연구용역 심의에 외부 전문가를 포함토록 하고 연구활동비의 투명한 사용을 제고하자고 발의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의원 7명이 정책 제안을 담은 5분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1차 본회의에서 발언을 요청한 오경훈 의원은 경남도가 서부청사에 있는 인재개발원의 이전을 검토하고 있다며 이에 강하게 반대하고 진주시에도 적극적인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이규섭 의원은 진주시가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하는 안을 검토 중인 점을 거론하며 노동자들을 위해서라도 의무 휴업일을 일요일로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호연 의원은 장기 기증 문화 확산을 위해 장기 기증자와 유가족에 대한 지원 확대를, 박미경 의원은 시립도서관을 고령층이 많이 사용한다며 수요자에게 걸맞는 방식으로 도서관을 운영하자고 제안했습니다. 2차 본회의에서 발언을 요청한 최민국 의원은 한국국제대 폐교 1년 6개월여가 지났지만 시설 매각 등이 원활하지 않다며 진주시가 문제 해결에 적극 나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강묘영 의원은 생활 폐기물 소각시설과 공공가축분뇨 처리시설 사업이 원활히 진행되지 못하는 데는 진주시의 소통 부재가 있다며 시민과의 소통 강화를 요구했습니다. 신석영 의원은 야외 작업을 하는 농업인들을 위한 들녘 화장실 실태 조사와 확대를, 양혜영 의원은 시 재정의 편성과 집행 과정이 부실해 재정 상황이 악화됐다며 개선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경남 지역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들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경남도 인재개발원. 10년 전 진주 초전동의 경남도 서부청사에 자리를 잡으면서 그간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해왔습니다. 최근 도가 인재개발원 이전을 검토한다는 소식에 진주시의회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김순종 기자입니다.
경상남도 서부청사에 있는 인재개발원. 2015년 12월 이곳에 자리를 잡은 뒤 진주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해왔습니다. 지난해에만 경남지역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 16,000여 명이 집합교육을 위해 이곳을 다녀간 이유입니다. 한데 경남도가 최근 인재개발원 이전 검토 의사를 밝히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인재개발원이 비교육기관인 서부청사에 있어 교육생의 불편을 초래하고 서부청사 직원들의 업무 환경을 악화시킨다는 이유입니다. 특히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올해 2월 함양에서 열린 도민상생토크에서 인재개발원 이전 검토 의사를 밝혔습니다.
결정할 문제고 단지 거기에 대한 재정 교육원이 도심지에 거기 빌딩에 들어있는 것은 적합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언젠가는 옮겨 또 자연 경관이 좋은 곳에 옮겨서 그럴 때 함양군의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를 해가지고.
오경훈 진주시의원은 12일 열린 진주시의 임시회에서 인재개발원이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를 거둬왔음을 들며 이전 추진 검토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진주시에도 적극적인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인재개발원의 타 지역 이전 추진에 대해 강력히 반대하며 인재개발원이 진주 관내에서 지속적으로 경남의 핵심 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경상남도의 신중한 결정을 촉구합니다. 또한 진주시는 인재개발원의 이전 가능성에 대비하여 체계적인 대응 전략을
최근 진주시가 설문조사를 통해 검토하고 있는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변경안을 두고도 반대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마트 노동자의 삶의 질을 지키려면 지금처럼 의무휴업일을 일요일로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하면 주 1회 보장된 주 휴일과 맞지 않아 휴일이 감소되는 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로자의 권리와 삶의 질을 지키기 위해 일요일 의무 휴업일은 지켜져야 합니다.
앞서 대형마트 노동자들은 의무휴업일 평일 변경에 반대하며 두 차례 기자회견을 열었고 시민 1,300여 명의 반대 서명을 진주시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교통량 증가로 2006년 계획된 문산 금산 구간 확포장 공사가 시작된 지 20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지만 사업은 아직 완료되지 못했습니다. 갈전리 구간 노선을 두고 주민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진주시의회 도시환경위가 지난 14일 현장을 방문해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순종 기자가 계속해서 보도합니다.
이 도로는 이렇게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진주시 문산읍 소문리와 금산면 중천리를 잇는 지방도 1009호선. 교통량 증가에 따라 2006년부터 4차로 확포장 공사가 진행됐지만 일부 구간 공사는 아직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총 1,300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인데 공사 막바지의 갈전리 구간 노선을 두고 갈전마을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진 이유입니다. 사업 대상 노선 8.13km 구간 중 7.17km는 공사가 끝나 개통까지 마쳤지만 붉은 줄로 표시된 갈전리 구간 1.84km는 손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노선안에 따른 도로가 마을과 인접해 있는 데다 높이가 2.5m에 달해 주거환경을 해친다며 반발합니다. 특히 경남도가 애초 계획된 노선안을 하천정비 등을 이유로 변경했다며 마을과 충분한 거리를 두고 도로를 확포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존 도로보다 높이를 거의 3m 이상 높이다 보니까 더 불편해지고 삶이 더 어렵게 되니까 그래서 반대하는 거죠.
이 같은 목소리에 진주시의 도시환경위 의원들이 14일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의원들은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노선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설계 변경에 대한 부분도 비단 예산의 문제라면 더 설득하고 더 의논해서 주민 의견을 좀 반영하고 주민들과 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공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경남도는 주민들의 반대에 그간 8차례 주민설명회를 열었지만 주민 반발이 여전하다며 다각적인 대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교통량 증대에 따라 도로 확포장을 계획했지만 사업이 추진된 지 20년이 되어 가는데도 완공되지 못한 문산 금산 구간 도로 확포장 공사. 결국 예정된 기간을 3년 늘려 2028년 1월 완공을 목표로 잡았지만 연장된 기간 동안 사업이 완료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한국국제대학교가 폐교한 지도 어느덧 1년 6개월이 넘었지만 여전히 매각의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지자체와 기관 차원의 대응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진주시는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굳게 닫힌 정문과 녹슨 건물들, 캠퍼스에는 적막감만 감돕니다. 지난 2023년 8월 재정난으로 폐교한 한국국제대학교의 모습입니다. 부채 청산을 위해 10차례나 자산 매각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유찰됐습니다. 최근 일부 자산이 매각됐지만 본 캠퍼스 부지와 건물은 여전히 매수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200억 원에 달하는 임금 체불로 고통받는 전직 교직원들의 한숨만 깊어갑니다.
끝까지 남아 있었다 어떤 분들은 월급을 한 5년씩 못 받았으니까 생활해가지고 있을 겁니다. 지금도 뭐 그 매각이 돼갖고 참 체불임금이 다 지불됐으면 참 좋았을 건데 금융권에 빚도 많을 거고.
도심 접근성이 떨어지고 용도 변경도 필요한 데다 밀린 공과금 등으로 매입 비용이 300억 원에 달해 매각 전망이 밝지 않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지역사회에서는 지자체와 유관기관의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17일 열린 진주시의회에서도 이 같은 주장이 이어졌습니다.
교직원들은 수년간의 임금 체납으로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일부는 신용불량자로 내몰렸습니다. 진주시는 한국국제대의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 계획이나 적극적 대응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주시는 예산 부담을 이유로 매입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다만 경남도 교육부와 활용 방안에 대한 협의는 이어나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진주시에서는 국제대를 인수하거나 리모델링하기에는 세금 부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자체로서는 부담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향후 교육부나 도청이랑.
SCS 김현준입니다.
263회 진주시의회 임시회에서 의원들은 각 상임위별로 현장 방문을 이어갔습니다. 기획문화위는 문화예술시설 조성 현장 등 6곳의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특히 전통문화체험관 건립 예정지와 진주실크박물관 건립 현장 등을 방문해 진주시 관광 인프라 구축 사업 추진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부서 관계자들에게는 진주시가 찾고 싶고 머무르고 싶은 체류형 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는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는 지방도 1009호선 문산 금산 구간 확포장 공사에 반대하는 주민 의견을 듣기 위해 갈전마을을 방문하는 한편 진양호 전망대 건립 현장 등 6곳의 현장 방문을 이어갔습니다. 경제복지위원회는 상평산단 혁신지원센터 등 3곳의 현장을 방문해 민원에 귀 기울였습니다. 특히 상평산단 혁신지원센터에서는 입주기업의 어려움을 전해 듣고 혁신지원센터가 벤처기업 성장의 핵심 공간이 되도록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진주시의회 의원연구단체 진주시 ESG 활성화 연구회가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3월 14일 열린 출범식에는 김태영 경상국립대학교 교수가 참여해 ESG 경영의 중요성과
없는 유기양 의원, 최호연 의원.
먼저 바쁜 의정활동 중에도 이렇게 연구회 출범식 진주시 행정의 지속가능 발전에 ESG를 접목해서 진주시 지속가능 발전의 선순환 구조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그리고 ESG 행정 활성화를 위해 지역의 그런 또 간단한 심도 있는 강의.
지방정부, 기업의 대응 방안 등을 설명했습니다. 연구회는 앞으로 지역 중소기업들이 ESG 기준을 충족할 수 있도록 중장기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활동합니다. 한편 ESG란 비재무적인 기업평가 기준으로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영어 첫 글자를 딴 신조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성, 일반성, 이반성, 사봉, 지수, 금산면 지역구 정용학 의원입니다. 저는 진주시 지역 농산물의 소비를 촉진하고 농산물 직거래를 활성화하기 위해 진주시 지역 농산물 이용 촉진 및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지역 농업인과 소비자의 이익 보호를 위해 진주시 특성에 맞는 농산물 이용 촉진 및 직거래 활성화 계획을 매년 수립해 시행하도록 규정했으며 지역 농산물을 우선 구매하도록 권장하고 판매 촉진에 관한 사항과 품질 개선에 관한 내용을 조례에 담았습니다. 이번 조례안의 제정을 발판 삼아 우리 농업인의 소득 증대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이익 증진에도 한 걸음 더 발전하는 진주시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상대하대 상평동 지역구 최지원 의원입니다. 이번 제263회 임시회에서 진주시 외국인 근로자 관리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지역의 생산 가능 인구 확보를 위해 외국인 근로자 유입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경남 여러 도시에서 국가, 지역 거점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센터는 외국인 근로자와 사업주를 위한 상담, 갈등 중재, 한국어 교육, 생활, 법률, 취업 정보 제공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주시도 소지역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나 보다 체계적인 지원을 위하여 추가적인 재정 지원을 포함하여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지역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주요 인력이며 지속가능한 진주시의 성장을 위해 이들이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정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실질적인 지원책 마련에 힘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주시의회 의원 임기향입니다. 진주시의회에서는 의원들이 모여 더 나은 정책을 연구하고 진주시 발전을 고민하는 연구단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더욱 체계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진주시의회 의원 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조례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 조례는 연구단체 활동을 전문적이고 투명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심의위원회를 구성하고 필요한 제도를 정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규칙으로 운영되는 것을 책임과 의무를 강화하기 위해 조례로 격상하여 연구단체가 더욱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 진주시 정책연구가 더욱 발전하고 그 성과가 시민 여러분께 실질적인 혜택으로 이어질 것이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주시의회 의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